My name's Kim Han-sol, uh, from uh, North Korea, part of the Kim family. Uh, here's my passport. My father has been killed a few days ago. Uh, I'm currently with uh, my mother and my sister, and we're very grateful to. And um, we hope uh, we hope this gets better soon. Yeah.
김정은이 저지른 만행 가운데 이복형 김정남 살해 사건 기억하시죠? 당시 숨진 김정남의 이 아내와 아들 김한솔, 딸 김솔희, 중국에서 대만을 거쳐 제삼 국, 유럽 또는 미국 어떤 곳인지는 알 수 없지만 제삼 국으로 비밀리에 피신을 했습니다. 바로 이때 이들의 도피를 적극 도왔던 천리마 민방위라는 알 수 없는 단체가 등장합니다. 탈북자들을 돕는 비밀 조직이란 것만 알려져 있을 뿐인데요. 그런데 이 천리마 민방위가 최근 우리 한국 정부를 원망하고 나섰습니다. 천리마 민방위 홈페이지에 떠있는 글입니다. 남쪽 새 정부가 어떤 방향을 추구할지 기다렸습니다. 실망스럽게도 도움이 필요한 우리 민족 사람들의 보호를 위한 협조에 대한 반응이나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라면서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남쪽으로 메시지를 보냈지만 답변조차 없었습니다. 한민족 아닙니까? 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언제 이 글이 올라온 겁니까, 구자홍 차장?
네, 지난달 삼십 일입니다.
네.
약 이제 한 달 정도 됐을 시점인데요. 이 천리마 민방위 이 단체 홈페이지에 올라온 글이고요.
네.
이 글의 제목이 이 한민족 아닙니까라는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이 김정남의 그 남겨진 가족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국 정부에게 요청을 했는데 답변조차 없다.
네. 네. 네.
이렇게 뭐 무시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좀 질타하는 내용의 글이 올라온 겁니다.
아하. 행여라도 지금 제삼 국으로 도피한 것으로 알려진 김한솔 가족들에게 뭔가 신변에 이상이 생겼거나 뭔가 안전에 변화가 있다, 뭐 이런 걸 우려하진 않나요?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지난 이월 달에 이제 김정남이 암살됐고 그 후에 이제 그 김정, 어, 김한솔 가족이 떠나지 않았습니까?
네.
이제 대만을 거쳐서 이제 떠난 건 확실한데, 근데 뭐 네덜란드로 갔느냐 미국으로 갔느냐 갑론을박했지만 아직도 자리를 못 잡았다는 반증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만약에 미국으로 간다 그러면 이제 어떤 경제적 보상 면에서 그동안 뭐 계좌에 돈이 좀 있었다든지 그게 개인 소유로 인정이 안 됩니다. 미국에서는. 제가 볼 땐 그것이 한국에 와야만 이게 어떤 사유재산으로 인정되고 또 김한솔이가 계속 박사과정을 공부한다든지 자녀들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는데, 그래서 아마 한국 측, 한국 측에다가 한번 이게 또 본 것 같은데 한국 정부가
네. 아, 그러니까 경제적 도움을 요청을 해봤을 수 있다.
그렇죠. 경제적 도움과 함께 한국으로 내가 갈 수 있지 않, 있겠느냐 이런 걸 아마 타진해 봤는데, 자, 저 뭐야 천리마 저걸 보면은 한국에서 별로 무반응을 했기 때문에 약간의 원망스러운 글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
우리 한국 측에. 네. 네. 아, 그러니까 지금 안 소장님 설명을 들어보면 천리마 민방위가 김한솔 가족들이 제삼 국 어딘가에 있지만 현실적인 부분, 그러니까 금전적인 부분에 또는 다른 몇 가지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요청했는데 대한민국 정부에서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지만 지원 자체를 하지 않았다. 이에 대한 불만이다라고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김종문 실장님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어, 김한솔 가족하고는 상관이 없고 어, 탈북자들을 이제 중국에서 어, 이렇게 도피시켜야 되는데 아무래도 국가의 지원이 좀 필요하죠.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제, 뭐 태국이나 말레이시아로 어, 이렇게 라오스나 이렇게 뽑아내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네. 네.
그런 뭐 도, 금전적인 지원, 그다음에 또 외교적인 지원도 좀 필요한데 정부에서 그런 지원을 안 해주니까 좀 섭섭하다 이런 얘기인 것 같고, 김한솔 가족은 제가 볼 때는 어, 김한, 기, 김정남이가 남긴 재산이 한 백억 좀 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재산. 예, 백억 원, 우리나라 돈 한 백억 정도 재산 남겼기 때문에 그거를 뭐 처분할 수 있다 그러면 앞으로 사는 데는 전혀, 전혀 지장이 없다고 보고, 그다음에 이제 또 젊은 사람들이니까 얼마든지 미국에서 또는 뭐 유럽에서 직장을 구할 수 있습니다.
백억 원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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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학력도 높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번, 이번 문제는 김한솔 문제가 아니고 아마 천리마 민방위란 조직이 이 탈북자 지원 조직 아닙니까?
네. 그럼 어떤 문제로 보, 보고 계신 겁니까? 네. 네.
자기네가 하는 업무 자체를 현 정부가 안 도와준다.
네. 네.
그래 한민족 아니라 섭섭하다.
네.
좀 도와달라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왜 안 도와주고 있을까요? 그러면 지금 이 조직은 이번 현 문재인 정부와는 상관없이 전 정권에서 생긴 그런 조직이란 말인가요?
그래서 저 제가 볼 때는 그 지난번에 김한솔 가족을 도피시킬 때 그 작전 능력을 보니까 거의 이건 국가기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을 했어요.
네. 아하.
그러면 아마 그 당시에는 국정원의 그 상당한 지원을 받든가 국정원 하부 조직이었을 겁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정권이 바뀌고 정권이 바뀌다 보니까 정권이 바뀌면은 어 대북 공작이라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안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지원을 끊었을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현재는 뭐 사이가 별로 안 좋아진 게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하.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이 김정남 아들 김한솔이 도피할 그 당시만 해도 전 정권의 국정원의 도움을 받는 그런 단체였을 수 있으나 지금은 지원이 끊긴, 그러니까 새 정부에서는 지원이 되지 않다 보니 그에 대한 불만을 표시한 걸 가능성이 있다. 이런 분석을 해주죠.
네, 그러니까 이제 북한에 대한 그 우리 정부의 입장에 따라서 이제 크게 그, 그 지원을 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지금 우리 정부에서는 북한에 대한 지원을 할 수가 없.
이제 일단 지금 김정은 정권과 지금 대, 직접적인 대화를 지금 시도를 하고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탈북자들을 지원하면 굉장히 악영향을 끼칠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오히려 이제 어떻게 보면 이 그 남북 정상 간의 어떤 고위급 접촉에는 좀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탈북자들을 이 남한으로 데려오는 것에 대해서는 뭐 지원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과거 정부와 달라진 어떤 대북 정책에서 좀 기인한 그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런데 저희가 이 천리마 민방위 홈페이지를 보다 보니까 좀 특이한 점이 발견이 됐습니다. 한번 볼까요? 원래 신분을 밝히지 않기로 유명한, 그리고 도저히 알 수가 없는 조직이 천리마 민방위인데 이번에는 이례적으로 글을 올린 사람이 이름을 남겼습니다. 완전히 남기질 않고 문씨고요. 이름을 티읕 시읒으로 올렸습니다. 이거는 본인의 신분을 어느 정도 밝혀서 내가 한국 사람임을 좀 내세우려는 의도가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들기는 하는데 철자법이 좀 틀립니다. 움직임을 움직임이라고 썼거든요. 이런 것들 의도적인 것인가요? 아니면 뭐 우리말에 서툰 사람이어서 그런 건가요?
자, 처음에 천리마 민방위가 글을 쓸 때는 꼭 탈북자가 글 쓴 것처럼 흉내를 내려고 하다가 우리한테 파악이 됐죠.
그랬죠. 예.
이건 도대체 대학, 한국에서 대학 나온 사람이 글을 쓴 거지 탈북자가 쓴 게 아니다라고 이제 우리가 얘기를 했었고, 근데 여기도 어, 움직임 이거는 내가 볼 때 실수인 것 같고요.
네. 네. 네.
사람 이름을 이제 밝힌 거는 이 천리마 민방위라는 것이 결국은 우리 한민족이 하는 거다, 대한민국 국민이 하는 거다라는 것을 밝히기 위해서, 아, 저희 문씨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 일단은 아, 그런 걸 밝히기 위해서 이게 문씨를 이렇게 올린 것 같습니다.
아하. 네. 또 하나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이 글 말고도요, 홈페이지는 다른 글도 남겨져 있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내용입니다. 아무런 글이 없고요. 숫자만 여덟 자리가 남겨져 있습니다. 바로 이 글입니다. 오육오육 오사오이. 안 박사님, 먼저 어떤 글일까요? 제가요, 이 방송 들어오기 전에 혹시나 해서 공일공을 누르고 저를 핸드폰으로 걸어봤습니다. 전혀 다른 번호로 연결되긴 했는데 이건 무슨 뜻인가요, 보통?
글쎄, 최근에 뭐 북한이 난수 방송을 또 좀 이제 많이 했다는 측면에서 무슨 암호를 나타내는 난수인지 아니라 전화번호인지 뭔가 그 아주 아리송한 저런 숫자를 남겼단 말이죠.
네.
그러나 저 숫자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뭔가 메시지가 분명히 담겨 있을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 숫자를 이해하는 사람과의 연락인지 자기네 메시지에 대한 호소의 강도를 강조하는 것인지, 그러나 제가 뭐 저 숫자를 여기서 해석할 능력은 전혀 없습니다.
음. 그렇죠.
네, 이제 그 오육오육. 어, 그래서 혹시 요즘 뭐 급식체라고 있죠.
네.
학생들이 에, 자기들이 아주 말을 줄여서 쓰는 말들이 있는데 혹시 그건가 싶어서 제가 이제 우리 아들한테도 물어보고 했는데 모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급식체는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이 오육오육이 뭐냐면은 어, 그 우리나라 기관 중에서 그 모 기관이 있는데 거기에서 쓰는 무전 음어 중에서 오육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알겠냐? 오케이? 어, 내 말 알아들었어?
음. 아, 그래요?
이 말을 오육이라고 합니다. 알았다 그러면 칠팔이라고 하고요.
네.
예, 그래서 오육, 오육 이러면 알겠어, 알겠어? 빨리 답해. 이 말이거든요. 예,
아, 잠시만 이 메시지를 다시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오육오육은 알아들었어? 라는 의미일 가능성이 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사오이는 혹시 그것도 파악이 됐나요?
오사오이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육오육은 정확하게 에, 지금 그 기관이 이 음어를 쓴지 모르겠지만 어, 제법 오래전에는 그렇게 그 음어를 썼습니다.
네. 네.
무전 음어입니다.
네.
에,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지금 누군가에게 지금 이제 뭔가 전화를 지금 안 받고 하니까 사전에 이제 홈페이지는 계속 이제 주시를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군요. 누군가와 지금 의사소통을 하기 위한 의사다. 네. 그렇죠.
연락이 안 되니까. 그래서 내가 했던 전에 그 말 빨리 대답해.
네.
오육? 이제 이런 어떤 메시지를 보낸 게 아닌가 싶습니다.
김 실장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신 대표님이 굉장히 재미있는 해석을 해주셨어요. 음.
아주 재미있는 그 해석입니다.
네. 네.
어, 저도 저게 어떤 그 지금 현재 천리마 민방위하고 이렇게 컨택을 해왔던 어떤 사람하고 예, 접속하기 위한 하나의 그 암호, 아, 암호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네.
저게 특-, 특수한 번호로 생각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아니면, 아니면 자기들이 지금까지 그 전화번호를 이제 주고받았는데 전화번호가 바뀌었다는 얘기만 하고 내가 나중에 바뀌면은 어, 확실히 바뀌면 통보해 주겠다는 그 신호로서 이렇게 아, 저걸 줘, 줬을 수가 있는데 저게 앞부분은 원래 같고 뒷부분만 바뀌었다고 이렇게 예, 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아마도 이건 일단 통신 수단, 수단의 하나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음. 네. 아하. 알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정부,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탈북자들에 대한 지원이 끊겼다라는 사실을 천리마 민방위라는 알 수 없는 조직에서 공개적으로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자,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는 이 한반도 상황에서 이러한 부분들도 굉장히 관심을 끌고 있는 의미가 있어서 저희가 내용을 다뤄봤습니다. 자, 여기 오늘 신인균 대표님 그리고 김종곤 실장님, 안찬일 소장님 세 분 얘기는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네 번째 이야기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